메신저와 협업툴, 뭐가 답일까요? 슬랙, 팀즈, 네이버웍스. 중소기업 기준으로 비용, 보안, 연동, 국내 사용성까지 핵심만 삼 분 만에 정리합니다. 오늘 비교 기준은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비용. 두 번째, 메시지와 회의 핵심 기능. 세 번째, 보안 및 관리. 마지막으로 국내 사용성입니다. 간단하게 먼저 결론을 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신속한 협업과 외부의 변동이 중심이라면 슬랙, 엠삼육오를 이미 쓰고 있거나 회의 문서 일원화가 중요하다면 팀즈, 국내용 그룹웨어, 메일 전자결제까지 한 번에 되는 네이버웍스. 이 세 가지 툴을 카테고리별로 비교해볼까요? 첫 번째로 비용과 요금계를 보면 원화 고정비로 예산 예측이 쉬운 건 네이버웍스입니다. 이미 엠삼육오를 쓰고 있다면 팀즈로 비용 최소화가 가능하며 슬랙의 경우 기능 대비 가성비 확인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messaging과 회의 측면에서 보면 슬랙은 앱 자동화라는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외부 파트너와 채널 공유도 용이합니다. 팀즈는 최대 삼백 명의 온라인 회의가 가능하며 캘린더, 그리고 오피스 문서를 통합하여 관리가 가능합니다. 네이버웍스는 최대 이백 명의 음성 영상 통화가 가능하고 메일, 드라이브, 전자결제 등이 같은 화면 내에서 자연스럽게 연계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안과 관리에서는 슬랙은 유료 플랜에서 에스에스오 보안 기능을 확대했으며 팀즈는 엠삼육오 보안 규정 스택과 연계되어 있습니다. 네이버웍스는 국내 기업 환경에 맞춰 관리를 하고 있으며 공공조달 국내 compliance 고려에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사용성을 보면 네이버웍스는 메일 전자결제, 근태, 문서 발급 등 그룹웨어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툴 여러 개를 도입해야 하는 부담이 감소합니다. 허나 팀즈와 슬랙의 경우 메일과 전자결제는 별도 솔루션을 연동해야 하며 타 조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럼 중소기업은 어떤 솔루션을 이용하면 될까요? 이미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를 구독 중이시라면 팀스를 우선적으로 검토하세요. 개발과 씨에스 등을 많이 쓰고 알림과 자동화가 중요하다면 슬랙이 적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메일, 전자결제, 근태까지 한 번에 사용할 수 있고 원화 과금으로 부담 없이 이용하고 싶다면 네이버웍스를 추천합니다. 여러분 회사에 맞는 선택 정리해보았습니다. 이제 어떤 솔루션을 쓸지 정하셨나요? 현재 아이티이지에서는 네이버웍스를 최대 혜택으로 다 드립니다. 최대 사 개월 무료, 무료 세팅 지원, 스타벅스 커피 기프티콘까지 이메일, 메신저, 드라이브, 그룹웨어 등 네이버가 만든 업무에 필요한 모든 기능을 담은 올인원 협업도구 네이버웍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